네, 매크로를 사용하면서 for each 함수를 많이 사용하는데요. 사용하다 보면 For Next에서 보통 이제 반복 횟수를 기록하는데 for each 함수를 쓸 때는 컬렉션의 객체를 순환하거나 배열 요소를 하나씩 순환하면서 그 횟수를 쓰지 않습니다. 그래서 형식은 먼저 객체 변수를 선언해주고, 그래서 그 다음에 그 선언한 거에 대해서 컬렉션을 순환하면서 실행합니다. 그리고 실행이 명령에 따라 때로는 다 되면은 빠져나오고, 그 다음 next 함수를 사용해야 되는데, 예를 든다면 여기서 지금 요 얘는요, 워크시트를 돌아 순환하면서 그 현재 시트 이름을 다 기록하게 하는 함수입니다. 네, 지금 요거 선언, 네, 워크시트를 객체를 선언해 주고요. 네, N은 요게 이제 셀 그 위치에다 기록하게끔 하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for each 쓰면은 그 반복한 횟수를 쓰지 않는 그런 장점이 있고, 좀 로직이 좀 단순해지는 그런 좋은 점이 있습니다. 한번 여기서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. 지금 여기에 N 여기서 F5를 한 번에 딱 하면은, 네, 다시요. F5 누르면 이렇게 한 번에 해서 딱 실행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for each 함수 쓰면 우리가 작업할 때 그 반복해서 쓰지 않고 컬렉션을 알아서 개수막 순환하면서 해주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